오늘 다윗과 므비보셋 처음 만났어요. 므비보셋은 지금 벌벌벌 떨고 두려워서 바짝 엎드렸어요. 그런 그 므비보셋에게 다윗이 첫 번째 건넨 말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어요. 므비보셋이요. 므비보셋, 그 이름의 뜻 뭐라 그랬어요? 수치스러운 물건이라는 뜻이라고 했어요. 그 치욕스러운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제부터 므비보셋은 그 이름의 어원에 의해서가 아니라 언약에 기초한 사랑에 의해서 자신의 잃어버린 정체성을 찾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다윗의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절정의 순간입니다. 이 사건이 왜 중요한가 하면요, 다윗이 왕이 되고 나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사와 주어진 힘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응답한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삶을 그 움직이는 그 동력으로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힘인가? 아니면 사랑인가? 이것을 결정해야 할 그 기로의 순간에 다윗은 힘이 아닌 사랑을 선택하게 된 것입니다. 이 메시지를 보면요, 이 이야기를 보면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이야기라는 것이 느껴져요. 하나님이 찾아올 때는 혼내지 않아요. 우리를 살리고자 찾아오시는 거예요. 내 허물을 다 알고서도, 나의 죄를 다 알고서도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그거 묻지 않아요. 하나님이 내 이름을 불러주면 내 죄가 용서가 되고 내가 살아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비참할 정도로 무가치한 사람들, 영적인 거지들, 회복이 불가능할 만큼 인생에 텅 빈 사람들, 내가 의지할 것 없구나. 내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있어도 내가 이 사랑하는 사람을 의지할 대상은 아니구나. 내 마음을 채워줄 이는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것을 믿고 그것을 하나님께 토해내고자 갈망하는 자들, 하나님은 찾아가시는 거예요. 사순절은 교회력 가운데 예수님의 고난당하심, 죽으심, 그리고 부활하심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사순절은 일종의 순례의 시간입니다. 저는 이 순례의 여정에 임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누군가에게 혐오스럽 말이나 차가운 행동을 주의 깊게 삼가고 누군가를 힘으로 통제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힘이 아닌 사랑을 선택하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